찬미예수님, 안녕하세요. 미국 시애틀 성 김대건 안드레아 성당 보좌 전용국 레오 신부입니다. 반갑습니다. 대림 3주를 맞이하여 말씀을 나누는 신앙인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는데요. 사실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전달하는 강의보다는 여러분들과 편안하게 말씀을 나누고 또 경험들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들으시다가 어디서 들어봤는데 하실 수도 있고 비슷한 묵상을 하셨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편안하게 부담 없이 들으시면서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작 기도로 몇 가지 성경 구절들을 가슴 속에 새기며 잠시 침묵의 시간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한 처음에 하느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땅은 아직 꼴을 갖추지 못하고 비어 있었는데 어둠이 심연을 덮고 하느님의 영이 그 물 위를 감돌고 있었다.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자 빛이 생겼다. 한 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친교를 이루며 빵을 떼어 나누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였다.
내가 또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사실 이 주제를 전달받았을 때 어떻게 하면 멋지게 제목을 바꿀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어떻게 하면은 획기적으로 탁 이목을 끌 수 있는 제목을 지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그냥 이 제목 그대로가 좋겠다 싶었습니다. 말씀을 나누는 신앙인. 왜냐하면은 군더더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말씀을 나누는 신앙인이 되자. 응? 말씀을 더욱 열심히 읽어보자. 대림시기니까 더 파이팅 해보자. 이러한 설득의 차원을 넘어서 이미 우리 신앙인에게는 말씀을 나누는 것이 당연하다는 얘기입니다. 곧 신앙인의 여러 정의 중 하나가 말씀을 나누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명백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신앙인들은 말씀을 나누는 사람들이라 정의하죠? 시작기도에서 함께했죠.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도 말씀으로 하셨고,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은 하느님이셨고, 그 말씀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기 때문이죠. 곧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를 빼놓고 얘기할 수 없는 것처럼 그 자체로도 성립될 수 없죠. 우리 역시 말씀이신 하느님을 이야기하지 않고 신앙인이라 할 수 없습니다. 하느님을 이 세상에서 전달하고 살아가기에 말씀을 나누는 신앙인인 것이죠. 이 말씀을 나눈다는 것에 대해 한 걸음 더 나아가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 기도 뭐라고 생각하시죠? 기도. 기도하면 보통 하느님과 나누는 대화라고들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대화하는 이유가 무엇이죠?
바로 그 깊은 의미로는 가톨릭 교리에서 정의하듯 살아계신 참 하느님과 인간이 맺는 생생하고 인격적인 관계, 이것이 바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살아계시는 참 하느님과 인간이 맺는 생생하고 인격적인 관계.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을 나눈다는 것도 기도의 의미가 그러하듯 관계를 맺는 일입니다. 하느님께서도 우리와 더욱 적극적인 관계를 맺으시기 위해 사람이신 예수님으로 오셨고, 예수님은 복음을 선포하시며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생명을 주시고 함께 사셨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나누는 신앙인이라면 관계를 맺는 예수님처럼 이웃 안으로 들어가야 하죠. 단순히 복음 나누기를 할 때만을 두고 말씀을 나눈다는 것이 아니라 넓은 차원의 의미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그 말씀을 이웃 안에서 드러낼 때, 적극적인 행동과 실천이 드러났을 때, 그렇게 예수님을 전했을 때 말씀을 나누는 신앙인의 모습을 사는 것이죠. 잘 아시겠지만 이 미국에서는 스몰 토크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없는 것은 아니죠. 예컨대 마트에서나 어느 매장에서 계산을 하려고 줄을 서 있어요. 혹은 길 가다가 누군가와 우연히 만났어요. 그런데 이 처음 만난 사이여도 서로 평소에 알았던 것처럼 불편함 없이 대화를 막 하기 시작할 때가 있죠. 뭐 하고 있었어? 네 강아지 참 이쁘다. 네가 들고 있는 물건은 뭐야? 이 작은 일들로 서로 주고받으며 대화를 이어가기 시작하죠. 가끔씩 막 저한테도 물어볼까봐 이렇게 딴짓하는 척, 다른 생각하는 척 시선을 피할 때도 있어요. 여하튼 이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친해 보여도 이 스몰 토크 한 번으로 깊은 관계가 맺어졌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한 번으로 깊은 관계가 형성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무슨 말이냐면 말씀을 나눈다는 의미는 하느님과 이웃과 스몰 토크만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대화들도 필요하고 분명 유익하지만 그것만으로 형식적인 관계 이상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가슴 깊이 공감해주고 진솔한 얘기들도 들어주고 또 나눠주어야 합니다. 존중하고 배려하며 함께 발을 맞춰 걸어주고 프란치스코 교황님 유명한 말씀대로 선의를 베풀더라도 눈 한 번 더 마주쳐 주어야 합니다.
왜 초기교회 첫 신자 공동체 모습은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친교를 이루며 빵을 떼어 나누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였다 라고 시작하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친교를 나눈다는 것, 빵을 떼어 나눈다는 것, 곧 밥도 함께 먹고 공동생활을 한다는 것이 가족처럼 끈끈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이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난 다음에 말입니다. 말씀을 가슴 깊이 잘 새기고 그냥 묵혀둔 것만이 아니라 이웃들과 잘 나누고 공동체와 잘 나누고 기도로서 하느님께 봉헌하며 이웃과 하느님과의 관계를 돈독히 했습니다. 우리도 그래야겠죠. 네, 그래요. 네, 지금까지는 말씀을 나누는 신앙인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나눠보았습니다. 말씀을 나누는 신앙인이란 첫째, 해야 할 것 이전에 정의라는 것, 당연하다는 말씀이죠. 또한 말씀이신 하느님께서 우리와 더욱 적극적으로 관계를 맺기 위해 사람이 되어 오셨듯 우리도 하느님과 이웃과의 관계를 맺는다는 의미를 지님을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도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관계하기 위해서 용기 내어서 짧은 나눔 하나 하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일주일 전부터 굉장히 머리가 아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두통에 굉장히 시달렸습니다. 여러 방면으로 챙겨주신 수녀님들, 교우분들, 대신 미사도 집전해주신 주임 신부님께도 감사드리지만 무엇보다 본당 가족분들에게 여러모로 폐를 끼치는 것 같아 죄송했죠. 여하튼 그 와중에 지난주 그리고 이번 주 계속해서 봉독되어지는 이사야 예언서를 만나면서 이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한 예언들과 심판, 그러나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거라는 반복 속에 우리의 삶도 비슷함을 느꼈습니다. 때로는 무너지다가도 일어서고, 때로는 아프다가도 건강한 것처럼 말이죠. 그때 이사야서의 유명한 말씀 하나가 머릿속을 딱 스치고 갔습니다. 유명하죠? 이사야서 41장 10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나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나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이 말씀에 큰 힘을 얻었고 더불어 병환 중에 계신 많은 분들이 생각났습니다. 한국에서도 이곳에서도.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 남겼던 영상과 글 하나를 공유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설렘, 기쁨, 이면의 아픔. 그린레이크의 잎을 다 떨구어내며 겨울을 맞는 나무들을 보며 이해인 수녀님께서 쓰셨던 친구야 너는 아니 라는 시의 한 대목이 생각났습니다. 꽃이 피고 꽃이 질 때 사실은 참 아픈 거래. 앙상한 가지들을 드러낸 저 나무들도 낙엽을 하나하나 떨구는데 얼마나 아팠을까 숙연해집니다. 대림이라는 시기에 아이러니하게도 고통을 묵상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힘듦과 고통으로 병환 중에 계신 분들이 한 분 한 분 떠오릅니다. 또 열심히 간호하며 고생하고 계실 가족분들, 치료에 힘써주고 계시는 의료진 분들에게도 작은 기도들을 바치게 됩니다. 어쩌면 대림이라는 설렘보단 불안을, 성탄이라는 기쁨보단 아픔을 안고 어쩔 수 없이 소외되어야만 하는 서러움이 몰려올 수 있음에 괜스레 죄송하고 가슴이 먹먹합니다. 어렸을 적 어느 성탄 대축일 밤미사 때 지금은 은퇴하신 본당 주임 신부님께서 아기 예수님을 모시고 입당하신 뒤 구유에 눕히시자마자 한참을 무릎을 꿇고 우셨습니다. 복사를 섰던 저로서는 신부님이 정말 기쁘고 감격의 성탄을 맞이하셨다고 생각했는데 후에 신부님께서 우셨던 이유를 알려주셨습니다. 이 조그만 아기가, 이 예쁜 아기가 십자가에 매달릴 것을 생각하니 너무나 슬펐단다. 감격의 눈물이 아니라 슬픔의 눈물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육화, 하느님께서 인간으로 오셨다는 것은 또 다른 의미로 우리와 똑같이 고통을 받는 사람으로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탄생과 십자가는 떼어놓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많이 힘들고 아프신 교우분들, 그리고 가족분들, 가장 아프고 힘들 때일수록 예수님과 가장 닮아 계시다는 말씀을 감히 전하고 싶습니다.
모두가 기뻐하고 설렐 대림시기 크리스마스가 서러워도 성모님의 산고, 예수님의 탄생에 더 깊은 의미의 시기를 보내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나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마라.